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앞선 영상, 자, 우리 히어로가 교통사고 현장에서 생명을 구했다라는 소식에 지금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댓글이 남겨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웅님의 레드카펫 모습 보고 계시느라 못 보신 분들 이제 막 영상을 보시는 것 같은데요. 뽕뉴스가 이번 레드카펫 내용 정리해드리기에 앞서서 너무나 정말 가슴이 뿌듯하고 뽕뉴스라는 채널을 하길 정말 잘했구나. 뽕뉴스가 사실 과거에 그렇게 영웅님처럼 멋진 인생을 살지 못했었는데 이렇게 히어로를 응원하는 사실만으로도 이런 좋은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또 저도 본받을 수 있고 정말 이 유튜브를 하면서 돈도 벌면서 좋은 소식도 전하면서 제 마음도 풍족해지는 정말 최고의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이 채 가기도 전에 이렇게 히어로를 통해서 위로를 받고 또 큰 힘을 받는 그런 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영웅님의 큰 힘을 받는 우리 수호천사님들에게 이번 레드카펫에서 깨알 같았던 모습들과 깜빡 놓치고 지나갔던 아주 재밌는 모습들 뽕뉴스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또 보신 분들도 더 재미있을 수 있도록 뽕뉴스가 한번 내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우리의 영웅님이다 보니까 참 사랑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같은 남자가 이렇게 사랑한다고 하면 듣고 있을 같은 남자인 우리 영웅님은 참 징그럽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성에게 사랑받고 인정받는 것보다 동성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것이 더 오래 갈 수 있다, 더 어렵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같은 남자의 마음도 흔들어버리는 히어로. 아, 어찌 보면 우리가 지금껏 봐왔던 히어로의 활약과 인기는 빙산의 일각이구나, 이제 시작이구나 라는 생각이 저는 오늘 처음으로 들었던 것 같습니다. 세계 진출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더 다른 역사와 엄청난 인기를 구가할 것이다 라고는 말씀드렸지만, 정말 오늘에서야 저는 우리 임영웅이란 사람을 가수이기 이전에 이 사람 자체에 대한 매력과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런 인성과 정말 영웅적인 면모를 우리가 오늘에서야 알기 시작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멋진 가수 우리가 함께 응원하고 있다라는 사실만으로도 뽕뉴스 너무나 뿌듯한데 우리 수호천사님들도 공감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여섯 시부터 본식이 시작되며 영웅님의 또 다관왕 아, 수상 소식 뽕뉴스가 싹 정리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고, 또 영웅님의 멋진 무대에 있을 깨알 같은 내용까지 함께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스밍 활동, 그리고 이 멋진 활약상과 오늘 멋진 레드카펫에서의 모습까지 응원 댓글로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